이번 영상은 아무위키 족제비편과 이어집니다.
뒷마당에서 쓰레기통 뒤지고. 약간 또라이 이미지가 있더라고요, 라쿤이. 아, 잠깐만. 라쿤 가자, 라쿤. 자, 그러면 라쿤 나무위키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쿤, 아메리카 너구리, 미국 너구리, 북미 너구리. 멸종위기 등급, 관심 불필요. 너구리와의 관계. 너구리, 라쿤, 너구리, 라쿤, 너구리, 라쿤. 뭔가 약간 그림에서도 보이지 않아요? 얘는 이족 보행을 할 전혀 낌새가 없잖아. 근데 얘는 약간 어? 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어? 어? 일어서겠다? 약간 이런 느낌? 음. <laughs> 맞아, 허리부터가 달라. <laughs> 허리가 왜 이렇게 굽었지? 아니 그리고 아무리 봐도 길 잃은 포메처럼 생겼어. 그냥 목줄 차고서 산책로 다니면은 진짜 사람들이 다 개인 줄 알겠어. 너무 귀엽다. 아메리카 너구리, 미국 너구리라는 이름을 보면 너구리와 근연종일 것 같지만 실제로는 라쿤은 너구리와는 생김새만 비슷하지 관련이 적은 동물이다. 너구리는 애초에 개과라서 개에 가까운 동물이고 생긴 것도 개와 비슷하게 생겼다. 반면 라쿤은 개와 그렇게 닮지 않았고 근연 관계에 있는 동물을 꼽자면 족제비나 레서판다를 예로 들 수 있다. 아, 맞네. 요 허리가 약간 족제비 느낌스야. 라쿤과 너구리의 구별법으로는 꼬리 길이, 꼬리의 줄무늬, 발가락의 모양, 눈 주위의 검은 부분의 형태 등이 있다. 아주 광범위하게 퍼진 오해지만 너구리의 꼬리에는 줄무늬가 없다. 아, 맞네 맞네 맞지 맞지. 이거 계속 헷갈려. 사실 너굴맨이 아니라 라쿤맨이다. <laughs> 고양이 사료를 뺏어먹는 라쿤.
Леша, привет.
이야. <laughs> 고양이 사료라며. <laughs>
По жопе как дам. На.
아니 이걸로 맞아 씨. 아니 고양이 사료를 뺏어먹는 라쿤이라며. 주인 폰을 담궈버리는 <laughs> 라쿤밖에 없잖아. 아, 이거 먹이를 물에 씻어먹는 습성으로 인해 솜사탕을 물에 담갔다가 녹아버리는 바람에 망연자실한 모습을 보인다. 아, 이거 귀여웠는데 되게 이렇게 제스처가 어 뭐지? 분명 여기 있었는데? 같이 약간 더듬더듬더듬 하면서 찾는, 그러면서 약간 이렇게 허망한 표정을 짓는 이게 진짜 재밌었어요. 음. 먹을 것을 물에 씻어 먹는 습성은 라쿤의 주요 특징 중 하나이다. 다만 씻는다는 표현은 사실 어폐가 있는데 물속에서 양발로 굴려가며 표면을 문지르는 모습은 영락없이 씻는 행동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씻는 것과는 거리가 멀다. 에? 그래요? 어, 나 분명히 무슨 막 옛날 티비 프로그램에서 얘네는 청결해가지고 물에 씻어 먹는다 그랬는데? 아니야?
간단한 테스트만 해봐도 이 습성이 세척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는데 깨끗하게 씻어놓은 먹이와 흙탕물을 준비해 놓아도 흙탕물 속에 넣고 흙투성이로 만들어 먹는다. 또한 주변에 물이 없는 경우에는 안 씻고도 얼마든지 먹으며 굳이 물을 찾으려 하지도 않는다. 결국 물이 없으면 얼마든지 안 씻고 먹으며 물이 있기만 하면 더럽든 더럽지 않든 일단 담가 비벼대고 본다. 약간 코딩이 잘못된 느낌인데요? 과학자들은 이를 라쿤의 선천적인 습성이 발현된 것으로 보고 있다. 라쿤은 물가에서 사냥을 할 때 섬세한 손가락으로 물속을 더듬으며 수생동물을 찾는데 이러한 일련의 행동학적 특성이 유전자에 각인되어 있어 물만 보면 자연스레 씻는 행동으로 이어진다고 한다. <laughs> 진짜로 오류난 것 같은데 <laughs> 진짜로 약간 절벽에 올라가는 염소를 보는 것 같은데요? 음... 전 세계의 라쿤, 북아메리카, 미국에서는 쓰레기 판다라고 <laughs> 불릴 정도로 야생 라쿤이 현재 통제 불가할 정도로 개체수가 불어나 민가에 엄청나게 흔히 출몰하여 별별 사건을 일으킨다. 미국에서는 라쿤 말고도 유일한 토종 유대류인 버지니아 주머니쥐 역시 골칫거리이며, 어 뭐지? 퍼썸! 아, 이거 그 미국 영화 같은 데서 나오잖아. 저렇게 안 귀엽던데요. 쟤 겁나게 커요. 아 진짜? 한국으로 따지면 고라니와 멧돼지 플러스 아라비아 반도 및 아프리카 국가들의 개코원숭이 같은 <laughs> 상태가 되었다고 보면 돼. 아, 이게 조졌네. 아, 에헤이. 아, 한국이 참 좋은 나라예요. 그쵸? 이렇게 또 애국심도 가지고 좋죠. 특히 사람들의 발길이 많은 캠핑장은 거의 백 퍼센트 라쿤들이 살고 있다고 보면 된다. 이놈들의 민폐도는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인데 사람들이 고기 굽는 동안 몰래 등산 가방을 <laughs> 메고 도망치려 하거나 <laughs>
라쿤맨 이 가방은 이제 제 겁니다.
텐트를 찢고 들어와. 와, 왜 찢어? 텐트를 찢고 들어와 먹을 걸 훔쳐가는 등 인간을 거의 두려워하지 않기에 조심해야 한다. 골프코스 옆 숲에 사는 라쿤들은 먹을 것이 실려있는 골프카트에 침입하여 먹을 것만 훔쳐가면 차라리 괜찮은데 반짝이는 선글라스 등 장신구를 재미로 훔쳐가서 찾을 수 없는 숲속으로 <laughs> 사라지는 경우도 있다. <laughs> 개웃기네 진짜. 간지나잖아.
반짝이는 건 쓰레기 판다맨이 처리했으니 걱정 말라고.
민가에도 침입을 넘어서 아예 뒷마당에서 사는 경우가 매우 흔하며 더 나아가서는 지붕 처마를 뚫고 지붕으로 들어와 살기도 한다. 지붕으로 침입하는 일이 하도 많은 탓에 가끔 이런 굴욕을 당하기도 한다. 뭐지? <laughs> 도와주세요. 남의 집 침입하려다 지붕에 낀 너구리. <laughs> 캐나다에선 나무나 암벽을 굉장히 잘 타는 습성 때문인지 십 층 아파트를 타고 올라와서 베란다에 침입한 사례도 있었다. 아주 지랄을 한다 <laughs> 진짜. 한술 더 떠 이천십팔 년 유월쯤에는 무려 이십오 층까지 올라간 사례도 있었다. 동영상이 왜 <laughs> 있는 건데. 아 참나 정말. 아 왜, 왜 그러는 건데. 왜, 왜 그러냐고. 멕시코에서도 아르마딜로나 퓨마 등과 함께 굉장히 성가신 존재로 인식되는데, 예? 퓨마요? 내가 잘못 알고 있나? 퓨, 퓨마요? 퓨마요? 아, 멕시코에서는 퓨마가 성가신 존재구나. 오. 미국, 캐나다처럼 고층 빌딩을 기어오르는 등의 기행을 벌이기도 한다. 얘 왜 이러는 거야? 얘 코딩 잘못됐나 봐. 얘, 얘, 얘도 절벽 올라간다. 얘, 얘 왜 이래? <laughs> 얘, 얘 왜, 얘 왜 절벽 올라가? 왜, 왜 그러는 거야? 이렇게 민폐를 끼치는데도 라쿤의 인기는 상당하며 애완 라쿤이 성행한다. 북중미 쪽은 퓨마, 코요테, 늑대, 회색곰, 아메리카 흑곰, 울버린, 재규어 등 라쿤의 개체수를 조절해주는 천적들이 많아서 딱히 인위적으로 수를 줄여야 할 정도로 큰 위협이 되지는 않아서 그런 듯하다. 울버린. 아, 어, 나 오소리인 줄 알았는데 오소리보다는 담비랑 타이라에 더 가깝다고? 나 이제까지 울버린이 오소리인 줄 알았는데? 볼 게 왜 이렇게 많냐? 세상에는 이게 신기한 게 참 많아. 알아야 되는 지식이 굉장히 많네. 여담! 인터넷 방송인 케인이 <laughs> 음식을 씻어먹는 특이한 <laughs> 행동으로 인하여 결국 케인의 밈이 <laughs> 되어버렸다. 아직까지도 그래요? 아, 아 아직도 그래요? 아, 아, 또 끝이 약간 이상하게 끝났는데. <laughs> 아무튼 라쿤 나무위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구리와 라쿤은 다르다고. 이 라쿤맨이 해결했다고. 유바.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 딴딴.